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밥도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했어요? 겨울이라서 춥다고 집안에만 가만히 있었던 건 아니에요? 그랬다고요? 어떡하지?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그런 친구들 여전히 사랑하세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한테 이렇게 외쳐보도록 할게요. 손을 모으고 하나님 사랑해요. 시작! 하나님 사랑해요. 잘했어요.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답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리기에 합당한 옷 입었나요? 그리고 성경책도 앞에 잘 준비했나요? 하나님께 드릴 예물, 헌금도 예쁘게 준비했나요? 잘했어요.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이렇게 외쳐보도록 할게요. 준비됐죠? 시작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정답입니다. 잘했어요. 한 번 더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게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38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하나님이 칭찬하고 계시답니다. 자, 우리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보도록 하세요. 하나님께 찬양 드릴 거예요. 전도사님처럼 허리에 손 해볼까요? 예쁘게 다리도 하나, 둘. 나오는 영상에 맞춰서 힘차고 기쁘게 찬양 드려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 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친구들 찬양 잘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친구들의 찬양을 기뻐 받으세요. 자, 이제 자리에 앉아보세요. 손도 모으고 눈도 꼭 감고 우리 기도다리 할 수 있는 친구들 기도다리 해보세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능력의 하나님, 오늘 거룩한 안식일을 맞아 예배의 자리로 나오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친구들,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고 읽도록 하는 시간이에요. 친구들도 성경책이 있다면 이렇게 준비해 보세요. 그리고 엄마 아빠 도움을 얻어서 사도행전 9장 22절의 말씀을 펼쳐보도록 하세요. 전도사님은 이렇게 펼쳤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전도사님이 말하는 걸 잘 듣고 친구들의 입술로 또박또박 큰 소리로 읽도록 해요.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사도행전 9장 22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 사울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 사람은요, 굉장히 똑똑한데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요, 잡아갔어요. 잡아서 감옥에 넣었어요. 아주 무서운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이 사울이요, 예수님 만나고요, 성령 충만함을 받은 다음에요, 변했어요. 변했어. 사람을 잡아가지 않고요, 자기가 이제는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하러 다녔어요. 정말 대단한 거예요. 오늘 사울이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이 사울의 이름이 어떻게 바뀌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어. 그러나 예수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잘못된 이야기야. 그러니 예수의 이야기를 하는 모든 사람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어야 해. 자, 오늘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볼까? 다그닥 다그닥 다그닥. 마라, 열심히 달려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갑자기 눈이 안 보이네. 아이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아니, 당신은 누구시기에 저에게 이러십니까? 저를 살려주십시오.
나는 네가 믿지 않고 박해하는 바로 그 예수이니라. 너는 이제 일어나서 시내로 들어가거라. 그러면 너에게 사람이 찾아가 네가 해야 할 일을 가르쳐 줄 것이니라.
여러분, 저는 이제 눈이 보이지 않습니다. 저를 시내에 있는 집으로 데려가 주세요. 저는 그곳에서 지내야 합니다. 그곳에서 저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와 함께 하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루를 살아가겠습니다.
아나니아야, 너는 시내로 가서 눈이 보이지 않는 사울을 찾아가거라. 그는 지금 기도하는 중이니라.
하나님, 사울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감옥에 잡아간 사람입니다.
사울은 내가 택한 사람이니라. 사울은 이제부터 나의 이야기를 많은 사람에게 여러 나라에 전하러 다닐 것이니라. 그러니 너는 사울에게 찾아가서 안수 기도하여 눈을 뜨게 하여라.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저의 눈을 가리시니 저는 보지 못합니다. 제가 바른 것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울이시여, 저는 예수님이 보낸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눈을 뜨게 하고 당신을 성령으로 가득하게 하여 성령의 힘을 얻을 수 있도록 하라 하셨습니다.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제 다시 보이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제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이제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친구들, 오늘 들었던 성경 말씀은요, 사울이라는 사람이요, 바울로 변했던 이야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사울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 바울로 변했다는 이야기랍니다. 누가 사울을 바울로 변하게 했을까요? 힌트, 성령님. 누가 사울을 바울로 변하게 했다고요? 하나, 둘, 셋. 성령님. 맞아요. 잘했어요. 친구들, 사울이 바울이 되고 난 뒤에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여기 보세요. 어떻게 했어요? 열심히 뛰어다녔어요. 뛰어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답니다. 그리고 여기 바울이 뭐 하고 있나요? 뭐 하고 있어요? 맞아요. 편지를 적고 있어요. 편지를 적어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하고 있어요? 배 타고 있죠? 배를 왜 탔을까? 다른 나라에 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하기 위해서 그렇게 배를 탄 거예요. 우리 친구들, 바울 대단해요, 대단해요, 대단해요. 그리고 이런 바울을 대단하게 만드신 성령님은 더 대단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성령님 좋아요, 좋아요. 맞아요, 너무 좋아요. 자, 전도사님 따라서 손을 모아보세요. 잘했어요. 눈도 꼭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이렇게 기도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됐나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울을 변화시킨 성령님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저도 성령님과 함께하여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 친구들, 이제 하나님께 여러분이 준비한 헌금 드리는 시간이에요. 자, 헌금 준비해 보세요. 이제 동영상이 나올 건데 찬양 부르면서 여러분이 준비한 헌금 예쁘게 하나님께 드려보아요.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아멘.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아멘.
친구들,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이 예쁘게 드린 헌금 잘 받으셨답니다. 이제 우리 기도하도록 할게요. 손을 모아보세요. 눈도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요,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어요. 우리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것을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신의 것이라고 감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 전부 다 드리는 우리 멋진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 정말 잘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너무나 사랑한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안아주고 계시고 칭찬하고 계시답니다. 자, 우리 한 주 동안 성령님과 함께 하면서요, 복음도 전하고 놀라운 능력을 얻길 바래요. 전도사님께 인사하면서 우리 다음 주에 보도록 해요. 친구들 안녕.